안녕하세요. 원주기업도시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파격적인 상가 임대 혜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물은 무릉로 35-1에 위치한 캐슬더 테라스와 지정면 신지정로 202에 위치한 퀸즈파크 두 개의 건물인데요. 캐슬더 테라스는 최근에 임대를 시작한 건물이고요. 신축된 지 얼마 안 됐고, 퀸즈파크는 이미 지어져서 대부분이 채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3년 계약 시와 5년 계약 시로 조건이 다릅니다. 하지만 보증금이나 임대료가 50% 감면이 되는 기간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크죠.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한 건물이라 안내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무실동에 본사를 둔 건축기업이고요. 제가 여러 번 방문을 해서 계약을 진행해 봤었는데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 제한들이 있을 때보다는 지금 영업 제한 해제가 되면서 이제 상가 경기도 좀 활성화를 앞두고 있는데요. 새로운 창업을 생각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자리를 옮기시거나 하는 고려를 하고 계시다면 한 번쯤은 방문하셔서 비교를 해보실 만한 그런 건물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 건물은 샘마루 공원이라고 하는 기업도시의 가장 큰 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이제 건축을 앞둔 건물들이 여러 채 있고 좌측에도 이제 새로 지었는데요, 건물을. 당장 뭐 활성화가 돼 있다 이렇게 보긴 힘들지만 업체들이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영업이 될 만한 유동 인구들은 유입할 수 있는 유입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주변에 이제 골프존이라든지 GDR 아카데미, 그 외에 이제 맥주 펍이 크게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본 건물에 이제 피트니스도 전층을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회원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1층에는 꽃집과 그 외에 호두 공장이라고 하는 호두 과자집이 있는데 거기도 명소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필라테스나 PH 와인바 같은 경우도 전망이 아주 좋고 분위기가 있어서 와인 전문점으로서 많은 고객들이 드나드시는 그런 영업장입니다. 특히 2층에는 키즈 수영장이 들어올 예정으로 공사 중이고요. 다들 아시는 라라코스트가 2층 절반에서 이제 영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녁 때 되면 항상 만석을 이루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리가 현재로서는 외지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주변에 영업 중인 곳들이 성업 중인 걸 보시면 또 생각이 달라지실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본 건물 외에 퀸즈파크라고 하는 현재 서원주 신협이 들어가 있는 건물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공실들이 채워져서 영업 중인데 곳곳에 몇 곳에 공실들이 있습니다. 그곳들도 같은 혜택으로 보증금도 그 정해진 호실의 정해진 가격의 절반, 월세도 첫 3년 계약을 하신다면 첫 1년 동안은 절반, 그리고 2, 3년 차는 조금 더 내시는 쪽으로, 그리고 5년 계약을 하신다면 1, 2년 차는 절반, 보증금도 절반 이렇게 혜택을 드리고요. 보증금 같은 경우는 계약 종료될 때까지 그냥 절반인 상태로 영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상가들을 많이 이제 임대도 해드리고 분양도 해드리고 하다 보면 이렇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임대를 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빨리 임대를 채워서 건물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건물주나 본 건물을 지었던 건축 기업의 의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건축비도 상승하고 또 물가도 상승하는데 정해진 임대료에서, 그러니까 임대료라는 게 건축비에 대비해서 내가 수익이 이만큼 나와야 된다라는 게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걸 50% 감면하겠다는 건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본 건물에 입점해서 영업을 하시다 보면 지금 5월부터 22년 5월부터는 관리단이 선정이 됐기 때문에 청소라든지 건물의 관리 이런 것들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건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보시면 테라스가 다 있어요. 1층에서는 외부에 테라스를 만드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위에 3층, 4층 이런 쪽 올라가시면 테라스들이 넓게 나와 있어서 이런 테라스가 좀 유용한 업종들은 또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부 테이블도 놓을 수가 있겠고요. 또 여러 가지 용도로 그림이 그려지는 곳이죠. 연락 주시면, 미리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한번 미팅을 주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